모두 잊고 싶다 나의 모든 기억들 모두 깨끗하게 씻겨질 수 있을까? 아 선배님 아괜찮아 아, 괜찮아요 진아뭐 사무직 하다 보면 다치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괜찮아요 괜찮아 진짜로 꽃피 꽃피 <laughs> 아괜찮아다그렇대 원래 응. 나쁜 피 이렇게 하고 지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, 이 기억 모두 지워버리고 싶다 이 초농미란 거품 피지, 각질, 블랙헤드까지도 쏘아 All clear <laughs> <목소리> 이 기억 모두 지워버리고 싶다. 이 축농미란 거품으로 피지, 각질, 블랙헤드까지도. All <목소리> clear. <목소리> 진짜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. <목소리> 오늘야 회식이나? 오늘 회식이 하자고. 아 좋습니다. 가시죠 차라리 초록밀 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리고 싶다! 피지, 각질, 블랙헤드와 함께! 모두 치워져버말야 <laughs> <laughs> 당신의 완벽한 맛이 우로스 페이스 워시 젊은 사람이 어쩌다 저렇게 됐대요? 세수하다가 음. 기억을 다 잃어버렸대 아, 세수를 어떻게 했길래